호카오네오네 본디 8 러닝화는 사계절 내내 활용 가능한 블랙 색상으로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려요. 실생활에서 정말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디자인이 매력적이죠. 특히 발볼이 넓은 분들에게도 착용감이 뛰어나서 너무 좋아요. 가격 대비 성능도 훌륭하다는 점에서 추천할 만해요. 마감 상태도 좋고 색상은 사진과 거의 흡사해서 믿고 구매할 수 있답니다. 이 신발은 확실히 재구매 리스트에 올라갈 것 같아요. 호카 호파라 쉬프팅 샌드 듄은 정말 스타일과 편안함을 동시에 갖춘 아이템이에요. 디자인이 너무 세련되어서 어떤 룩에도 잘 어울리더라고요. 소재도 뛰어나고 착용감이 우수해서 장시간 신어도 발에 부담이 없어요. 특히 여름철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선택입니다. 색상과 사이즈 옵션도 다양해 개인의 취향에 맞춰 선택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이에요. 운동화처럼 활동적인 날에도 캐주얼한 데일리 룩에도 모두 소화 가능하답니다. 정말 추천드려요. 호카 남성 클리프톤 9 와이드 러닝화는 가벼운 착용감이 정말 매력적이에요. 사계절 내내 신기 좋은 디자인으로 실버 색상은 어떤 운동복과도 잘 어울리죠. 니트 재질로 통기성이 좋지만 여름에는 조금 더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발볼이 넓어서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하며 사이즈도 정사이즈라 안심하고 선택할 수 있어요. 최근 40분 러닝을 해봤는데 무릎에 부담 없이 편안하게 달릴 수 있었답니다. 전체적으로 기능성이 뛰어난 제품이라 적극 추천드려요.